안녕하세요. 소보로방입니다. 오늘 소보로방에서 보여드릴 소설은 이청준 작가의 눈길입니다. 어머니의 애틋한 사랑을 그린 유명한 단편 소설이죠. 그럼 이청준의 눈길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설 속 나는 아내와 함께 어머니 댁에 온 아들입니다. 간만에 온 어머니 댁이라 어머니는 푹 쉬고 가길 바라지만 나는 일정보다 빨리 집으로 돌아가려 내일 올라가겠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말이죠. 어머니의 서운한 눈과 아내의 원망스러운 눈이 함께 나의 눈에 들어옵니다. 바쁜 일은 다 마무리해 놓았다는 것을 아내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더욱 신경 쓰이죠. 어머니의 집은 비좁고 습한 단칸 오두막입니다만 어머니는 나에게서 바라는 것이 없습니다. 서로에게 빚이라는 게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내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나의 형은 주벽으로 집안을 파산시키고는 아내와 세 아이들에 대한 책임을 나에게 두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머니는 고등학교, 대학교, 군대까지 나에게 어머니로서의 몫을 하지 못했고 나 역시 군대 이후 자식으로서의 도리를 하지 못했습니다. 형이 남겨놓은 장남의 몫을 오롯이 지기 힘들었던 탓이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나와 어머니는 서로 주고받을 것이 없는 처지였던 것입니다. 이가 없어 음식 먹는 게 불편해진 어머니께 지나가는 말로 의치라도 하라는 나의 말에도 그냥 이렇게 살다 죽겠다고 말할 만큼 서로에게 빚진 게 없다 생각하던 어머니께서 어젯밤 나에게 지붕 개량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온 동네가 지붕 개량 사업을 하는데 자신의 집과 또 다른 한 집만 개량 사업을 하지 않아 신경이 쓰였지만 결국은 하지 않기로 생각했다는 이야기였죠. 지붕 개량 사업이라 부르지만 사실 기와를 위해 기둥을 고치며 방도 하나 더 넣고 집도 좀 넓히는 사업이었습니다. 묵묵하게 이야기만 들었던 나에게 아내는 어머니의 이야기를 그런 식으로밖에 듣지 못하겠느냐며 핀잔을 하게 되죠. 하지만 나의 마음속에는 어머니에게 빚이 없기 때문에 갚을 것도 없다는 생각과 동시에 괜히 지붕 개량 사업을 한다는 것에 신경질이 납니다.
나는 오후 늦게 집 바깥 주변을 돌다 어머니와 아내의 대화를 듣게 됩니다. 아내는 나에 대한 원망이 컸던 것인지 어머니께 위로를 해드리고 싶었던 것인지 내가 없는 동안 어머니의 소망을 대화로 이끌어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에게 이야기하지 않았던 소망을 이야기합니다. 지붕 개량 사업을 하려고 생각했었던 것은 자신이 살고 있을 때가 아닌 자신이 죽었을 때 아들과 며느리 그리고 자신을 조문하러 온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편한 자리를 마련해주고 싶다는 것이었죠. 아내는 조용히 어머니의 말을 들어주다 갑자기 옛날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터도 넓고 방도 많았던 예전 살던 집에 대한 이야기를, 그리고 그 집에서 가져온 유일한 물건인 옷개에 관한 이야기를 말입니다. 내가 고등학생일 때 형이 집안의 전, 답, 선산뿐만 아니라 아버지 때부터 살아왔던 집까지 팔아먹었다는 소식을 들었었습니다. 그때 나는 다른 곳에서 그 소식을 듣고 집으로 돌아왔었고 그날 어머니가 팔려버린 집 앞에서 나를 맞이해줬었죠. 어머니는 그 팔린 집에서 밥을 하고 함께 밤을 지새고 새벽에 나를 다시 돌려보냈습니다. 어머니는 나에게 그 집에서 마지막 밥 한 끼, 마지막 밤을 지내게 해주고 싶어 주인에게 양해를 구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애틋한 집에 대한 감정을 간직하고 싶어 가져온 것이 옷궤인 것입니다. 아내는 그런 사연을 알고 옷궤에 대한 주제를 꺼내며 어머니께 마음에 있는 이야기를 해달라고 울먹이며 말합니다. 그 집이 팔려간 그날의 그때의 마음을. 어머니는 아내가 집이 팔린 날에 대한 대략적인 내용을 안다는 것에 놀랍니다. 아내는 나에게 들었다고 이야기하고는 그 집에서 아들에게 저녁 한 끼를 먹이고 재워 보낸 것에 관한 이야기를 마저 합니다. 어머니는 이미 알고 있는 이야기를 뭐하러 되뇌게 하느냐 라고 퉁명스레 이야기하지만 아내는 아랑곳하지 않고 어머니께 심경을 물어봅니다. 어머니는 팔린 집이었지만 내 집처럼 마당 쓸고 걸레질하고 기다렸던 아들에게 밥 한 끼 해먹이고 하룻밤 재워 보냈더니 마음이 후련해졌다고 이야기하죠. 아내는 아들의 이야기 말고 그날 아들을 보내고 거처를 잃어버린 어머니의 심경을 물어봤지만 노인은 대답을 사양합니다. 떠나기 전날 저녁, 어머니는 늘 그렇듯 나에게 술이나 한잔하고 푹 자라며 막걸리 한 되를 가져옵니다. 나는 옥괴니 그날 밤이니 뭔가 노인에게 숨겨진 빚이 있을까 생각하며 잠자리에 들게 되죠.
잠에 든 지 어느 정도 지났을 무렵 아내와 어머니의 대화가 귀에 들어옵니다. 어머니는 그날 새벽녘 온 세상이 하얗게 눈에 덮여 있었다고 이야기하죠. 나는 그날 밤 이야기에 정신이 번쩍 들어 이야기를 듣습니다. 나 역시 기억 너머로 숨겨져 있던, 아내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았던 그 어머니와의 서글픈 동행을 어머니는 아내에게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이야기를 들을 용기가 나지 않아 일어나려 했지만 몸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날 새벽녘 처지가 떳떳하지 못해 해가 뜨기도 전에 눈 덮인 그 길을, 그 먼 눈길을 걸은 이야기를 어머니는 무심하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요 앞길까지만, 요 앞길까지만 하고 배웅을 했고 그 험한 산길을 몇 번이나 넘어지면서까지 그 길을 걸어갔다고. 결국 차를 타는 곳까지 함께 걸어가 아들을 차에 태웠다고. 그리고 운전사가 너무 매정하게 아들을 훌쩍 실어 떠나버렸다고 말이죠. 아내는 어머니에게 그래서 어떻게 하셨냐 물어보죠. 어머니는 한참이나 찻길만 바라보다 찬바람에 정신을 차리고 다시 눈길을 돌아왔다 말합니다. 자신과 아들의 발자국만이 남아있던 그 발자국에 아들의 온기가 남아있는 듯 싶은 그 눈길을, 아들의 발자국을 따라 밟으며 눈길에 한없이 눈물을 뿌리고 돌아왔다고. 아들의 행복을 빌면서 말이죠. 마을로 돌아와서는 차마 동네로 들어가지 못했다 말합니다. 아내는 울먹임에 떨리는 목소리로 갈 곳이 없어서 그러셨겠다 말합니다. 나는 어머니의 대꾸가 두렵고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아내는 그런 나를 울부짖음에 가까운 목소리로 흔들어 깨웁니다. 나는 계속 눈물을 눈꺼풀로 꾹꾹 숨기며 일어나지 않죠. 어머니는 차분한 음성으로 남은 이야기를 합니다. 갈 곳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렇게 울고 울어 시린 눈으로 차마 동네에 가지 못했다고. 그 시린 눈을 가라앉히고자 그 길 뒷산에 앉아 있었노라고. 이청준의 눈길은 등장인물이 많지도 꼬이고 꼬여있는 구구절절한 사연을 가지고 있지도 않습니다. 아들과 어머니, 그리고 아들과 어머니가 풀어내지 못하는 감정을 풀어내려는 며느리, 이렇게 세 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소설 속의 나는 어머니를 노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만큼 주인공은 어머니를 감정적으로 바라보지 않으려 합니다. 서로 빚이 없어 주고받을 것이 없다고 애써 마음속으로 되뇌이죠.
냉랭해 보이는 이 분위기에서 나의 아내는 어머니의 가슴 한켠에 있는 한을 이끌어냅니다. 팔려버린 나의 집에서 아들에게 밥 한 끼 해주고 재워주고 싶었던 어머니의 마음을, 그리고 다시 아들을 보내고 홀로 돌아오는 그 길의 슬픔을. 줄거리로만 소설을 설명하기에는 너무나 담겨있는 것이 많은 소설입니다. 단어 하나하나, 문장 하나하나가 애틋하고 연민이 느껴지는 소설입니다. 부모님과 떨어져 사는 사람들이 많은 요즘 시대에 추천드리는 소설입니다. 단편이라 읽기도 쉽고요. 소보로방의 네 번째 소설, 이청준의 눈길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